네, 그러면은 다음은 제가 이제 뭐 이음 내과, 어, 마케팅 내과, 뭐 거래가 가, 거래 조회가 가능한지 일명 필터링이라고 하죠. 이거는 또 어디서 진행을 해야 될까요?
네. 네, 필터링 요청은 저희 홈 메뉴에 가운데 보시면 거래조회 메뉴가 있어요.
네. 네. 아, 거래 조회. 네. 네.
들어가, 들어가 볼게요.
네.
네, 먼저 제일 먼저 뜨는 게 추천 제약사를 추가하시겠습니까?
네.
가 뜨는데, 요거는 만약에 병원에 들어가실 때 세팅 뭐 리스트나 제약사가 확장이 되지 않고 이제 거래 가능한지 먼저 확인하신 경우가 좀 있거든요.
음. 네. 그쵸, 그쵸. 네.
근데 이때 저희한테 아 그래 좀 네, 매출이 좀 크고 품절이 좀 적은 제약사를 좀 골라서 필터링 요청을 해주세요.
아, 네. 음.
이런 분들이 좀 계세요.
음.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추천 제약사 세팅을 해놓을 거고요.
그치, 그치. 음.
이걸 선택을 하시면 저희가 세팅해놓은 제약사가 자동적으로 이제 올라가게끔 네, 그렇게 구현을 해놨습니다.
네. 아, 네.
근데 만약에 이런 경우가 아니면 저는 대화제약 하나만 필터링 요청을 할게요.
네.
그럼 대화제약 제약사를 선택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병원 정보.
네.
병원 정보는 저희가 이제 국내에 있는 병원 정보들을 좀 최대한 사업자 정보를 저장을 해두고 있는데, 만약에 저는 테스트용으로 할게요.
네, 네. 네.
이렇게 검색을 했을 때 뜬다라고 하면 이 병원 정보, 사업자 정보가 저희한테 이제 데이터가 있는 거예요.
네.
이 병원을 선택을 해주시고, 만약에 이제 저렇게 조회가 되지 않았을 때, 대화제약 테스트용 병원을 검색했는데 입력이, 그 검색이 안 돼요 라고 하면 저희가 이제 담당, 대표님께서 직접 입력을 해주셔야 되는 상황이에요.
네. 네. 음.
그래서 직접 입력을 선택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지금 이게 처음엔 저희가 사업자 등록증이 원래 필수 값으로 돼 있어서 사업자를 제출하지 않으시면 안 넘어갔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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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이걸 조금 저희가 제한을 풀어놓고 지금 사업자 없어도 넘어가게끔 네, 수정을 해놨고요.
음. 아, 네네. 아, 네.
그리고 병원명, 네, 병원명 입력해주시고, 그 다음에 원장님 성함 입력해주시고, 그 다음에 사업자 번호 이렇게 누르면 병원 규모를 선택하세요가 떠요.
그래서 테스트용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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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뭐 보통은 일반 병원, 일반 의원이겠고요.
그럼 이때 네, 네. 그리고 병원 종류, 여기서 진료과를 선택을 하시는 건데 여기에 해당되지 않으면 모두 미분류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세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주소 입력, 주소 검색을 하고 네, 주소 입력까지 하면 이제 저희가 진료과 뭐 요양기관 번호 입력하세요라고 뜨는데 이건 필수 정보는 아니고요.
네. 예. 아,
만약에 이 하단에 이렇게 초록 색깔로 박스가 떴다라고 하면 지금 추가 정보 없이 요청이 가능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
예. 아, 만약에 이게 안 뜨면 요거를 꼭 입력해야 되는 제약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저희가 거래조회 할 때 요양기관 번호가 꼭 필요해서 입력을 해주세요라고 네, 설정을 해놓은 제약사가 좀 몇 군데 있어요.
네. 네. 네.
그런 경우에는 여기 요양기관 번호까지 입력을 해주시면 되세요.
아. 자, 그러면 이제 거래조회를 눌렀는데 결과값이 보고 싶다.
네.
그럼 어디로 들어가야 될까요? 네.
그러면
가운데 거래조회 돼요. 네.
네.
네. 여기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서 상태로 결과를 이제 확인하시면 되는데, 뭐 요청 접수 이 상태는 저희 대표님께서 요청을 해주셨고 이걸 저희가 이제 확인을 하는 중이에요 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답변 상태가 가능하다, 신규 가능하다, 제일약품, 테스트용 병원 신규 거래 가능하다, 불가능하면 신규 거래 불가하다, 이렇게 확인을 해주시면 되세요.
네. 네. 음. 네. 음. 네. 어. 네. 불가능. 음, 이렇게 중간에 거래 내역 조회로 이걸 하시-, 화-, 확인이 가능하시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궁금한 점은, 어, 제가 뭐 딴 데서 이관을 해오고 싶거나 아니면, 어, 대화제약에 뭐 B제품이 여기 안 들어가 있는데 이미 대화제약을 하고 있는 분이 계세요.
네.
근데 B제품을 내가 하고 싶다.
네.
이럴 때는 또 어떻게 어느 곳에 가서 요청을 해야 될까요?
네.
네.
그러면 거래조회 바로 옆에 있죠.
네.
이관 투코드 이 메뉴를 이제 들어가 주시고, 저희 거래조회 그 진행하는 과정이랑 비슷해요.
네. 네. 아, 또 대화제약.
네.
이걸 또 보면 선택 완료.
그다음에 병원 선택을 해주시고요.
어, 네, 테스트. 네.
근데 이제 거래조회하고 이관 투코드 큰 차이점은 이제 시점이죠. 제출 시점이 언제냐 이걸 꼭 정해 주셔야 되는데, 원장님이랑 협의된 시점.
그렇죠. 네. 음.
뭐 예를 들어서 저는 유월 자료부터 이관을 요청을 할게요.
네.
그러면 유월로 설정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원장님 확인서가 있으신 경우에는 있음 선택하셔서 업로드, 혹은 없다라고 하면 없음 선택해 주시면 되세요.
네. 음. 예. 이, 이, 이 확인서가 필수는 아니죠?
네, 필수인 제약사가 있고 필수가 아닌 제약사가 있는데 이 부분은 저희가 이제 개별적으로 확인을 하면서, 네, 만약 필수인데 확인서가 없다라고 하시면 저희가 개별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네. 아, 네. 음, 아, 네네.
네, 그 다음에 이관을 이제 이관을 진행을 하시면서 좀 특이사항이 있는 경우가 좀 있어요.
네. 아,
뭐 꼭 전달을 해야 되는 내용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이 요청사항에 가-, 간단하게 메모를 해서 넘겨주시면 저희가 이제 같이 확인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음, 좀 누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그 다음에 이관 요청, 네, 누르시면 요청이 들어갑니다.
네. 한번 투코드. 예.
네, 투코드도 이관처랑 동일합니다.
예.
시점까지 동일하고요.
예.
그 다음에 대신에 이제 투코드는 병원 하나의 코드를 이제 분리 요청을 하는 내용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꼭 품목 확인이 필요해요.
아, 그렇죠. 여기는 이제 제품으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네, 그래서 개별 약품 선택 박스 네, 누르셔서 저는 스타비아 투코드 요청을 드려볼게요.
아, 아, 선택이 있군요. 네. 예.
그러면 이렇게 제품 선택을 한 다음에 투코드 요청까지 해주시면
음. 아, 거의 이관이랑 비슷한데, 이제 의약품을 좀 선택을 하셔야 된다는 게 좀 차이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것도 똑같이 중간에 잘 되고 있는지 거래 조회 내역은 아까처럼 똑같죠? 필터링 했을 때와 비슷하게 거래 조회 내역 들어가면 여기에서 확인하실 수 있다 라고 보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네, 동일합니다.
다음 이제 또 중요한 게 아무래도 저희 EDI 제출이 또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궁금한데 보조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EDI 제출은 저희가 이제 메뉴가 크게 있죠.
네. 네.
처방통계 EDI 제출 이거 들어가시면 이렇게 거래처하고 제약사에 선택, 선택하시게끔 뜨는데, 먼저 병원을 선택을 하시면 해당 병원에 이제 저희 제가 코드를 자-, 갖고 있는 제약사가 자동으로 떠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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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그럼 이거 제약사 선택하셔서 제출 오월 선택, 뭐 이월 자료가 있다라고 하시면 오월, 사월, 네, 이렇게 선택하셔서 각각 업로드 해주시면 되고요.
네. 음. 네. 월거. 예. 아. 네.
네, 업로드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게 제출하기 누르시면 되고, 제출하고 나서 제가, 어, 이게 잘 된 건가 확인하면 어떻게, 어디로 들어가야 되죠?
네. 네.
네.
네, 옆에 이제 제출한 처방 통계 조회 이 메뉴 들어가시면
네. 어, 여기서 누르시면, 여기서 예를 들어 제가 유월 거를 잘 냈는지 확인해서 누르면 제가 막 잘 올라갔으면 올라가는 거고, 없으면 뭐 제가 깜빡했거나 날짜를 잘못했거나 이런 실수를 했을 수 있다라는 말씀이시죠.
네. 네.
그럼 궁금한 게 있습니다. 제가 아까 필터링을 했어요.
네.
그래서 이음내과 필터링을 했는데 대화제약이 오케이 났습니다. 그럼 통계 제출할 때 자동으로 이렇게 대화제약 이음내과 이렇게 거래처 이름이 이음내과가 자동 잡혀 있나요?
저희 어플 통해서 거래처 요청을 하셨으면 네, 바로 자동으로 뜹니다.
네. 이 어플 통해서 했을 때, 예, 예.
네.
아, 그러면은 자동 필터링한 거는 자동으로 여기 잡혀 있다라는 말씀을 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다음은 또 궁금한 게 있는데, 현재 아직 이관을 진행 중이거나 아직 필터링을 했는데 아직 제약사 답변이 명확히 안 왔어요. 근데 그렇다고 이디아이를 받았는데 또 입력을 안 할 수는 없고, 이런 좀 미등록된 거래처를 등록하는, 제출하는 데가 있나요?
네. 네.
여기 없- 없어 보여가지고. 네.
네, 저희 홈 메뉴에 넣었고요.
아, 화면이 없죠. 예.
네, 아까 저 햄버거 메뉴 들어가시면 들어가면 처방통계 제출 바로 밑에 미등록 처방통계 제출.
햄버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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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있군요.
네, 이 메뉴가 있어요.
네.
여기 들어가시면 이렇게 동일하게 뜨는데 이 중요한 건 지금 대표님 코드로 등록이 돼 있지 않은 병원에 대해서 자료를 제출을 하는 거잖아요.
네. 네. 아, 네. 그쵸. 네네.
그래서 최대한 저희가 정확한 정보 데이터가 필요한데 우선은 여기서 병원 정보를 입력을 하시면 이제 검색이 되는 경우에는 선택을 하셔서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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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이제 웬만한 병원들은 등록이 돼 있다고는 해요. 근데 또 아직 뭐 안 돼 있는 데도 있을 수 있으니까.
네. 네.
예.
등록, 네. 등록돼 있는 병원은 선택을 해서 올려주시면 되는데 만약에 안 뜬다라고 하시면 직접 입력.
네. 네. 예. 직접 입력. 아, 그래서 뭐 테스트 용면.
네.
네.
네, 근데 여기서 병명 입력을 해주실 때는 저희가 그 예를 들어 김내과라고 하면 전국에 김내과가 엄청 많잖아요.
네. 엄청 많죠.
그럼 정확히 이제 저희가 어디 지역에 있는 병원인지 확인이 좀 어렵기 때문에 뒤에 지역까지 해주시면 좀, 네, 확인이 좀 빨라지겠죠?
아, 아, 더,
네.
음, 그럼 이음 마케터 내과는 전국에 아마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데는 지역까지 써주실 필요는 없다.
네.
예.
그 다음에 제약사 선택.
네. 뭐, 공동제약, 매출연월, 네.
동일하게, 네. 그 다음에 매출 변월. 여기까지 이제 동일합니다.
네. 그래서 사진 찍어서 올려주고, 네.
자료 올리고, 네. 제출하기 눌러주시면 돼요.
그래서 똑같이 잘 올라가는지 보면 조회를 누르시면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현재까지 이제 좀 제가 궁금했던 기능들을 한번 좀 쫙 알아봤는데, 한번 이게 한번 보면서 좀 제가 궁금한 거 물어볼게요. 아무튼 저희가 그 EDI 제출하는 기능이 이제 저희가 그 통계를 제출하자마자 바로 오씨알이 이제 자동으로 읽어서 수량이 바로 나오는 기능을 이제 개발 중이라고 들었는데 맞나요?
네, 저희가 오씨알 기능을 도입을 했고 지금 개발 중에 있고요.
네. 네.
좀 저희가 목표는 조금이라도 가정선서나 정산서에 대해서 조금 더 빨리 받아보실 수 있게끔.
네. 네. 아, 그렇죠.
네.
수량만 이제 통계 입력하자마자 바로 나오면 정말 어, 모든 게 좀 빨라지겠죠. 선생님의 노력을 좀 어, 잘, 예, 잘 좀 부탁드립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뭐 이런 것도 좀 개발되고 있다 어, 말씀드리고, 이거 보다가 이거 보면 경제적 지출 보고가 있는데 이거, 이건 뭔가요? 네.
네, 경제적 지출보고는 저희가 올해도 지금 칠월 말까지 지출보고를 해주셔야 되, 되잖아요.
예. 네. 네.
네, 이 지출보고 내용이 이십사 년도 작년 내용이에요.
아, 그쵸, 그쵸.
근데 저도 지금 어제 제가 뭘 먹었는지 가물가물한데, 네.
아, 저도 오늘 점심도 뭐 먹었는지 생각이 안 나요. 예, 예.
<laughs> 근데 이제 기억하기 좀 어려우시니까 좀 그때그때 메모하실 수 있게끔 기능을 추가를 해놨어요.
아, 아, 개인적 메모지 이게 등록한다고 해서 뭐 심평원에 보고되고 그런 건 아니죠?
네. 아, 아닙니다. 네.
아, 네, 개인적 보고로, 개인적인 메모로 쓰시는, 어, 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원내 거래가 있는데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네.
어, 요건 뭘까요? 예.
네. 이 원내 거래는 저희랑 연계되어 있는 이제 팜스랑 원내 도매 홈페이지가 좀 연결이 되게끔, 네.
네. 아, 아, 네. 그래서 이제 아이디비원 있으시면 여기 아이디비원 들어가시면 되고, 혹시 저희가 원내 거래가 궁금하거나 하고 싶다 하시면 여기 홈페이지 들어가서 여기, 어, 연락처로 연락하셔서, 어, 문의를 해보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어, 한번 봤고요. 그래서 저희 또 공지사항 카카오 채널 추가하기 이것도 누르면 되실 것 같고, 여기 또 여기, 아, 못생긴 얼굴이 하나 있는데, 또 여기 또 그 유튜브, 어, 저희 계속 보고 계실 텐데, 유튜브도 다 이 목록에 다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도 보시면서, 어, 다양하게, 어, 또 그 외에 저희가 이제 제가 이음 마케터 홍이 또 그 마케팅 게시판도 만들어서 대표님들이 손쉽게 뭐 소화기관 용제, 혈압기관 용제, 그냥 검색, 혈압만 검색하면 뭐 상병 코드나 뭐 여러 가지 나올 수 있게 제가 그것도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요. 이 어플 하나면 그냥 모든 게 끝날 수 있도록 저희가 좀 더, 어, 뭐 시간이 흘러가면 완벽한 어플이 되지 않을까. 예, 처음 시행착오가 좀 있을 수도 있지만, 어, 조금만 좀, 어, 믿음을 갖고 좀 기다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또 이렇게 오늘 어플 하루 종일 설명을 해주시느라 또 오늘 고생 많이 하셨고요. 오늘 또 소경님이 거의 만 구십 퍼센트 한 것 같습니다. 예, 또 대표님들도 만족하실 것 같은데, 오늘 목소리가 예전보다 조금 약간 좀 걸걸하다고 좀 그런데 뭐 혹시 무슨 일 있으신가요? 예.
감기가 걸려서, 네.
네, 한 명은 감기, 한 명은 장염. 네, 어, 대표님들 여름일수록 오히려 건강 관리 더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여름 휴가를 앞두고 계신데 또 즐거운 여름 휴가 되면 또 건강이 더 중요하고요.
네.
그래서, 어, 대표님들 저 여름 휴가도 잘 다녀오시고 건강 관리 잘 하시면서 매출도 쑥쑥 자라는, 어, 저희 이음메디컬 씨에스코리아와 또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대표님도 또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